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완전한 해답과 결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이유 없이 오는 영적인 문제와 고통을 해결하지 못한 채 방황하며 또 멸망하고 있는 이 시대에 또 창세기 삼, 육, 십일과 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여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으로 우상과 종교와 흑암 문화에 빠져 더 어려운 영적인 질병 속에 빠져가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완전한 해답과 지금도 우리에게 정확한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을 치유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이 인도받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하나님의 절대 여정 속에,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절대 제자로 하나님께서 세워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을 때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것으로 가득 채워져 복음으로 재해석하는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시고 선한 열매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찾아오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렘넌트의 서밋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오늘 성경 본문은 어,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다윗에게 어, 지금 블레셋과 전쟁 중인 그 형들한테 이제 아, 이 <clears throat> 도시락을 갖다 주라는 얘기죠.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 주고 어, 형들의 안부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표를 어, 가져오라고 이렇게 예, 교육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어, 복음 가진 어, 부모님들, 또 복음 가진 교사, 복음 가진 교역자가 어, 이렇게 후대들에게 전달한 그런 내용들은 어, 어찌 보면은 거의 평생에 예, 그 후대의 인생의 중요한 응답과 또 미래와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것들을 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또 이 복음이 이 어떤 시기에 들어갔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뱃속에 있을 때 들어갔냐, 또 초등학교 때 들어갔냐, 중학교 때 들어갔냐, 또 어른이 돼서 들어갔냐. 어, 특히 어릴 때 일, 이 년의 차이는 어른 돼서는 거의 십 년, 이십 년 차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최대한 어릴 때 복음 들어가야 어, 나중에 덜 수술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릴 때 이렇게 복음을 아이들한테 집어넣는 거는 이거는 필수입니다. 필수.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제 어떤 집사님 다락방 하시는데 어, 늘 이제 자녀한테 믿음의 말하고 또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 가지고 포럼하면은 늘 거꾸로 얘기하더래요. 거꾸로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선으로 나가면 악으로 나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흑암 꺾고 기도했대요. 흑암 꺾고 기도하면서 계속 이렇게 언약의 말을 얘기했는데 어느 날은 그 흑암으로 나오던 자녀가 엄마 사랑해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느 날 흑암이 딱 꺾여가지고 흑암이 딱 꺾이는 게 느껴지더래요. 아, 결국 선이 악을 이기는구나. 어, 우리 복음 가진 부모님들이나 또 우리 렘넌트들 또 교사들이 속지 말아야 되는 것은 결국 빛은 어둠을 이기게 돼 있습니다. 절대 지지 않습니다. 빛이 어둠을 이기게 돼 있고 어, 잠시 악이 더 강한 것 같고 악이 더 합리적인 것 같고 악이 더 이치에 맞는 것 같고 뭔가 우위를 점하는 것 같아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 가진 사람이 약해 보여도 성경에는 남은 자, 남을 자, 뭐 나그네, 또 어, 이렇게 흩어진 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은 결국 복음 가진 그 생명의 빛이 어, 흑암을 무릎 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어, 한마디라도 그 자녀가 어떻게든 나오든 신경 쓰지 마시고 한마디라도 복음의 말을 계속 던지십시오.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담아주신 그 언약을 한마디씩이라도 계속 하나님의 절, 절대 주권적 믿음을 신앙 고백하면서 얘기해 주시라고. 어, 그게 안 듣는 것 같아도 들려지고 있습니다. 불신자 남편한테도 들려지고 있습니다. 주변의 불신자한테 들려지고 있습니다. 저는 렘넌트 사역하는데 어, 렘넌트들이 악하게 나오고 이상하게 나오고 복음 전해주면 더 까불고, 나중에 알았는데 아, 하나님께서 저를 시험하신 거였어요. 이래도 지속할 수 있겠냐. 사탄이 저를 시험한 거였어요. 그 렘넌트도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나중에 완전히 어, 이렇게 흑암이 꺾여가지고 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그런 열매로 하나님이 이렇게 나타내시더라고요. 어, 저는 우리 생명빛교회에서 어린 렘넌트들 사역을 뭐 이렇게 많이 안 했지만은 어, 저는 강원도에서 또 서울에서 초등부 사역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그 아이들이 어릴 때 그렇게 막 어, 악착같이 쫓아가가지고 막 스토커처럼, 복음 스토, 스토커였죠. <laughs> 찾아가가지고 학교 앞까지 가고 막 집 앞 찾아가고, 얘가 집에 없다 그러면은 어디 갔냐 그래서 학원 찾아가고, 학원에 없다 그러면 또 친구들 놀고 있는데 찾아가고, 피씨방 찾아가고, 축구하고 있다 그러면 운동장 찾아가고, 그래서 계속 어쨌든 간에 복음을 계속 전해줬거든요. 어, 그 아이들은요 하나같이 다 제자가 돼 있습니다. 진짜 하나같이 다 복음에 뿌리 내려 있고 하나님이 그 아이들을 뒤집었어요. 요즘도 계속 연락 와요. 그 부모님들한테. 어, 너무 감사하다고, 제자가 돼 있다고. 걔가 그렇게 바뀔 줄 몰랐다고. 요즘은 걔가 뭐 부모님보다 더 교회에 붙어 산다고 막 이렇게. 어, 그러면 단순히 복음만 확실해졌냐? 아니요. 모든 면에서 발전했어요. 모든 면에서. 학업, 인성, 뭐 인간관계, 영성은 물론이고요. 어, 절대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는 그 수고는 헛되지 않은 것임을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또한 우리가 사탄에게 절대 속지 말 것은 그 반응입니다. 반응.
불신자의 반응, 후대들이 하는 반응, 그 반응은 진짜가 아니라는 사실. 그 반응은 테스트라는 사실. 우리가 그 반응 보고 기가 죽어요. 그죠? 아이고, 괜, 괜한 소리 했나? 나나 잘하자. 근데 확실한 건 믿음의 말 계속 던져야 돼요. 물론 막, 예? 막 짜증나게 막 계속 꼰대같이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확실하게 한마디 딱 던지고, 이렇다. 하나님 이렇게 하실 것이다. 어, 이렇게 엄마는 뭐 기도하고 있다. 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네 인생 여정이 있다. 그냥 딱 어, 언약 확실하게 던지고 그 이상 잔소리처럼 뭐 더 이상 안 하면 됩니다. 대신 지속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믿음의 언약적인 말들을 지속적으로 하면 됩니다. 그게 작은 씨앗인데요. 결국에는 어, 이 뭡니까? 겨자씨와 같은 믿음이 큰 산을 이루게 되는 어, 그런 열매로 하나님이 분명히 역사를 이루시게 돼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기도수첩 보시면은 옥토에 떨어진 씨앗은 곧 뿌리를 내리고 자랍니다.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고 큰 숲을 이루기도 합니다. 결국 뿌리 내린 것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영적으로 전달된 것은 나의 삶의 결정적 변화를 만듭니다. 렘넌트가 갖추고 뿌리 내려야 할 서밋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서밋의 조건, 선천적 조건과 후천적 조건. 과학은 발전하고 사회가 나아지고 있지만 영적 문제와 고통이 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서밋이 깨달아야 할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는 선천적 조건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영적인 문제와 해답을 전달해야 합니다. 두 번째가 후천적 조건입니다. 타고난 성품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으로 뿌리내리면 복음을 통해 영적 서밋으로 변화됩니다. 어, 첫 번째 선천적 조건은 바로 어, 그 사람의 영적 신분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순간 영적인 신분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돼 있습니다. 마귀 자녀, 지옥 백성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어, 옮겨지는데, 문제는 이거죠. 후천적 조건. 이제 각인 뿌리 체질입니다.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악의 성품을 가지고 있고 죄성을 가지고 있다니까요. 자기 아버지랑 똑같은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가정 가문에 흘러온 이 영적인 문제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데 이것이 언제 바뀌냐? 생명의 말씀이 꾸준히 전달돼야 돼요. 꾸준히 전달돼야 됩니다. 특별히 어, 초, 중, 고는 이게 황금기예요.
그때 복음을 치유하는 어, 초등학교 때가 그야말로 최고 치유하기 좋은 때고요. 중고등학교 때 어, 그때도 어, 치유가 상당히 많이 가능합니다. 아, 대학교 때 되면은 어, 조금 이제 히, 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시작하죠. 어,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오게 되는 영적인 고통과 재앙, 어, 어른들이, 선대들이 왜 영적인 문제로 고통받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설명이 어, 이 광야에서 어, 크게 신명기에서 설명이 된 겁니다. 그들의 자녀에게 가르치고, 신명기 사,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이죠. 너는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해줘라. 그 말씀이 끊어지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전쟁의 역사고 침략의 역사고 노예 포로 속국의 역사였어요. 어, 우리 후대들에게도 얘기해줘야 됩니다. 네가 이 복음 가지고 세상에 나가야 된다. 그래야 영적 성공자로, 영적 서밋으로, 네가 어떤 영적 문제 있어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음 누리고 있으면은 반드시 성공하게 돼 있다. 우리 주일날 알유티씨 뉴스에 나왔던 우리 이혜성 장로님 같은 경우도 사실은 완전히 양아치였거든요. <laughs> 양아치라고 표현하면 안 되지만, 어, 그래서 아, 와, 청소년 신학원 와서 우르르 남자들 어디 같이 나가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나갔거든요. 저랑 또래니까요. 다 뻑뻑 담배를 피고 있더라고요. 어, 지금은 중국에 알유티씨 세웠잖아요. 그죠? 십 층짜리 건물인가요? 어, 후천적인 조건은 복음 안에 있으면 하나님 바꾸시는 것이죠. 복음 안에만 붙어만 있어라. 붙어만 있으면 하나님이 되어지게 하신다. 어쨌든 말씀 안에 붙어 있어라. 이게 어른들이 해줘야 될 어, 가장 중요한 이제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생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생명은 반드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나고 증거로 오게 돼 있는 것이죠. 이게 복음이 쌓여, 쌓여가요. 근데 처음에 아이들이 모른다니까요. 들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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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면서 이게 점점 점점 자기 이성, 이성까지도 이 쌓여진 복음은 제어하기 시작해요. 어느 순간에.
근데 이 중고등학교 때 자기 자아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래도 말씀은 쌓여가고 있다니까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 말씀이 계속 쌓이다가 이제 자기 힘으로도 어찌할 수 없는 복음의 강력한 지배 속에 딱 들어가게 되죠. 두 번째로 렘넌트다운 서밋 자세를 갖출 수 있습니다. 부모와 사역자 그리고 교회에서 렘넌트가 서밋 자세를 갖출 수 있도록 복음의 뿌리를 내리도록 집중해야 합니다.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말을 간직했고 요셉의 말을 간직했고 어머니 요게벳은 유모로 모세에게, 어머니 한나의 기도인 아, 한나의 기도가 나실인 사무엘에게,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이 다윗에게, 지도자 엘리야를 떠, 떠나 나선 엘리사에게도 서밋 자세가 전달되었습니다. 에스더나 디모데와 같은 렘넌트에게 언약이 전달되면 오직 복음으로 인생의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나의 현장에서 영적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렘넌트와 제자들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전도자로 서밋 자세를 항상 누리는 증인이 됩니다. 어, 렘넌트들은 이제 응답받은 이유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응답받은 이유, 총리가 돼서 내가 어떤 전문성을 갖추고 나서, 이 가난한 사람이랑 부자의 차이는 뭡니까? 가난한 사람은 이 가난의 문제, 이 빚진 거, 이거 해결하기 위한 생각, 경제 구조가 돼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근데 부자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이 돈으로 뭘 하지? 이 돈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하지? 부동산을 할까? 뭘 할까? 생각하는 레벨이 다르잖아요. 복음 누리는 사람도 그래요. 아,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리스도 붙잡아야 되겠다. 아, 이 문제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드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이런 사람이 있고요. 아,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언약 붙잡아야 되겠다. 진짜 내가 전도운동을 위해서, 어, 진짜 내가 영적 서밋으로서 어, 복음 증거하기 위해, 멋지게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 내가 언약 붙잡아야 되겠다. 같은 언약 붙잡는 건데요, 레벨이 달라요. 렘넌트들한테 진짜 제대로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응답받은 이후에 네가 뭘 할 것인지. 서밋의 자세라는 것은 결국 이 영적인 수준이거든요. 그릇이고 믿음의 수준이. 렘넌트들이 믿음의 수준이 어릴 때부터 복음 들어간 게요, 달라요. 예. 어, 저도 어릴 때 복음 조금 들어가는데 저희 부모님이 대화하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아, 왜 저렇게밖에 생각 못 하시지? 왜 이렇게 믿음이 없으시지? 왜 하나님 주권을 안 믿으시지? 막 이런 생각이 들을 정도였다니까요. 복음이 막 들어가니까요.
왜 이렇게 믿음의 그릇이 작지? 하나님 저것밖에 안 되나? 어, 어, 해서 우리 렘넌트에게요, 진짜 믿음 전달하시고, 그것도 어, 믿음의 수준도 아, 네가 문제 오니까 언약 붙잡아라, 이것도 전달하시고, 렘넌트들 때 워낙 문제 많으니까 그것도 전달해 주시고, 그러면서 동시에 세계 복음화를 위해 하나님이 너에게 미래 준비하셨다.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 받을지 그걸 두고 기도해라. 어, 그런 서밋의 자세. 어, 그리고 응답 왔을 때 양보해라. 응답 왔을 때 더 낮아져라. 보통 응답 왔을 때 덥석 물어요. 그거 응답 아닌데. 진짜 응답과 가짜 응답을 구분할 수 있도록 알려줘야 돼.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에 나갔을 때 불신자 오너들이 이제 테스트를 해요. 한 번씩. 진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래서 어, 어떤 거를 딱 놓고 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어떤 회사에서 그 공금을 이제 복도에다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 몰래카메라 설치해 놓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이제 직원들이 어떻게 하는지 딱 본 거예요. 진짜 회사를 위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어차피 티 안 나니까 자기가 먹어버리는지 뭐 그런 것부터 해서요. 어, 어떤 사람은 커피 타오라고 그러면은 그냥 커피 타오죠. 어, 어떤 사람은 커피를 타는데도 쟁반 받쳐오고 뚜껑 덮어오고, 그냥 같은 커피 타오는 건데도 이 전문성의 차이가 있고 깊이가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어, 이 렘넌트들도 보면은 어, 부모님한테 교육받은 애들하고 안 받은 애들하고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에, 그런 걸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은 진짜 렘넌트들한테 이렇게 딱 제대로 어떤 어, 교육을 받은 아이들은 어, 이렇게 어른들을 대접한다든지 또 어른들을 대하는 이런 것들도 딱 부모님이랑 똑같이 해요. 그 보면 아, 쟤는 저런 부분 갖춰져 있구나. 그러면 그게 무의식 중에 탁 나오, 나와요. 어디에 가서? 중요한 자리에 가서도. 어, 렘넌트들이 중요한 어떤 대학에 올라갈 생각만 하고 또 어떤 그 회사에 취직할 생각만 하는데, 막상 어떤 이런 위치에 있는 탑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은 그 사람의 자세, 그리고 어떤 문제에 터졌을 때 하는 언행과 행동과 대처하는 자세, 이런 거 자세하게 보거든요.
그거 보고 어, 더 이상 승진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없으면은 더 이상 높은 자리에 못 가는 거예요. 그냥 항상 일만 하는 그런 직원에 불과하게 된 것이죠. 우리 렘넌트들한테도요, 어, 복음과 함께 예절이라든지 남을 배려하는 어떤 이런 거라든지, 또 어, 예전에 제가 그 강원도에 있을 때 어떤 집사님한테 아, 뭘 부탁을 했는데 이분이 어, 너무 상상도 초월할 정도로 이분 바쁘신 분인데도 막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뭘 또 준비해가지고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어, 제가 또 초등부 다락방 가는 데가 또 이제 서울에 한 군데 있었는데요. 여기는 이제 그 엄마가 되게 확실하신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 모아놓고 그런 전도사님 오면은 컵에다가 물 따라서 이렇게 드리고, 끝나면은 냉장고에서 간식 꺼내서 이렇게 너희들 같이 먹고, 어, 그리고 목사님 가실 때 안녕히 가시라고 인사하고, 뭐, 어, 그리고 뭐 어떤 말씀 전달 드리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는 그냥 무슨 교과서로 공부한 것처럼 딱 교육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 얘가 지금 어, 그 이제 그런 가운데 되게 또 중요한 위치에 또 쓰임 받고 있는 그런 렘넌트인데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 나중에 이제 어, 성공자의 자리에 가느냐 못 가느냐가 이제 거기서 많이 차이가 나죠. 우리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에 뿌리 내려서 나의 미션과 언약의 여정의 인턴십, 인생 포럼으로 렘넌트 운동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어릴 때 들어간 이 복음, 특별히 영적 사실입니다. 네. 어른들이 왜 이 고생을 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복음의 필연성과 절대성을 설명해 줌과 동시에 너는 문제 해결을 위해 언약을 붙잡을 수도 있지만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그리스도 붙잡아라. 그 다음에 한 단계 위는 이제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의 여정을 가라. 여기까지 해줘야 되는 게 어른들과 교사와 교육자가 해줘야 될 어, 사명입니다. 어, 우리 오늘 렘넌트를 위한 금요 기도회를 하려고 하는데요. 정말로 어, 어제도 우리 장로님 한 분하고 한참 동안 렘넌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교회가 본격적인 렘넌트 사역, 어, 렘넌트 시스템을 어, 세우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거는요, 교역자 한 명이 한다든지 교사 한 명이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전 교인이 교사입니다. 네. 그런 말 있죠. 동네가 교사라고, 한 마을이 교사라고.
교회 전체가 교사인 거예요. 우리 교회가 렘넌트 사역의 본격적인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후대들에게 앞으로 다가오는 이 시대의 영적인 문제와 영적 고통의 이유를 분명히 설명해주고 왜 그리스도여야만 하는지, 왜 언약 붙잡아야 하는지, 왜 복음 따라가야 되는지, 왜 서밋 타임을 가져야만 하는지, 왜 서밋의 자세를 준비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설명해주고 우리 후대들이 복음에 각인되어지고 복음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일에 모든 섬기는 우리 교사들과 부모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언약 붙잡고 인도받는 우리 모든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실제적으로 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로 마지막 기회요, 유일한 기회요, 영원한 기회임을 알고 어, 정말 그들에게 언약의 연정의 인턴십과 또 우리 렘넌트들이 찾을 미션과 또 인생의 포럼을 바르게 전달해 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려서부터 영적 사실을 알고 서밋의 그릇과 서밋의 자세를 준비하며 서밋 타임을 통해 나를 넘어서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일 년도를 두고 하나님 렘넌트 시스템을 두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늘 군대를 동원하여 주시옵시며 이 렘넌트 사역에 전 교인이 올인하며 일에 쓰임받는 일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부산 지역 또 전 지역에 통틀어서 정말 우리 생명빛교회가 렘넌트 사역을 모델적으로 하는 그러한 전도운동하는 교회로 하나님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